기틀을 다졌던 율곡이이, 그분의 초상화 모습을 1000대 드론이 구현해냈습니다. 밤하늘에 드러난 이분 바로 강릉에 난 위대한 인물 율곡이이 선생님이십니다. 학문과 도덕, 나라를 향한 큰 뜻을 품었던 율곡이이, 조선 지성의 별. 지금부터 1536년 탄생된 그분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위대한 인물이 태어날 것임을 알리는 꿈이 드론의 빛으로 피어납니다. 율곡의 아버지가 꾸었다고 전해지는 율곡의 태몽은 바로 용꿈이었습니다. 밤하늘에 펼쳐지는 청룡과 황룡, 이 두 마리의 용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룡과 황룡, 율곡 선생의 탄생과 그 거대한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율곡의 태몽 속에 나타난 청룡과 황룡이 유유히 하늘을 날다가 이제 하나의 빛으로 만나게 됩니다. 청룡과 황룡이 하나의 빛이 되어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두 마리의 용이 찬란한 빛이 되어 새로운 생명을 품어내고 그곳은 바로 오죽헌의 몽룡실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율곡이의 선생의 탄생을 상징하는 몽룡실. 이곳에서 탄생한 율곡이의 어린 시절 모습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율곡은 어려서부터 재기가 뛰어났는데요. 어머니인 신사임당을 율곡에게 그림과 글씨를 가르치며 올곧은 인성과 예술적 감성을 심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그려지고 있는 이 공간은 조선시대 최고의 교육기관인 성균관입니다. 학문과 인성을 모두 갖춘 사람만 입학할 수 있었죠. 성균관의 문이 열리며 율곡은 당당하게 입장합니다. 뛰어난 머리를 가졌던 율곡은 성균관에 입학해 학문을 닦습니다. 이어서 펼쳐질 장면은 율곡이의 위대한 업적 구도 장원공의 순간입니다. 율곡은 조선시대 최고의 천재로 불리며 무려 9번이나 과거시험 장원급제를 하면서 구도 장원공이라는 칭호를 얻은 그런 역사적인 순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3세부터 처음으로 장원을 한 율곡. 한 번도 쉽지 않은 장원급제를 9번이나 이뤄낸 기록을 썼는데요. 오늘날에도 조선 500년 역사의 신화로 남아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늘에 펼쳐지는 이 빛의 이야기는 율곡 이이가 나라의 안보를 위해 강력히 주장한 10만 양병설입니다. 병조 판서를 맡은 율곡 이이는 임진왜란이 발발하기 10년 전에 이 전쟁을 미리 예측하고 국가 방위 강화를 위해 10만 명의 상비군을 양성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나라를 위한 율곡의 절절한 간절함과 미래를 내다본 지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새로운 빛의 장면이 연출됩니다. 지금 형상화되고 있는 것은 율곡이 후학 위해 집필한 교육서 경몽요결입니다. 이 책은 초심자와 청년들이 지녀야 할 마음가짐을 정리한 올바른 학문의 첫걸음이자 인생의 길잡이가 되고 있죠. 학문을 시작하는 이들을 위해 펴낸 이 경몽요결은 초학자들의 입문서로 널리 사용됐으며 자기개발의 핵심을 담고 있는 내용으로 현대에도 널리 읽히고 있습니다. 경몽요결에 나오는 입지, 지식, 독서, 사친의 가르침을 현대의 청소년들이 배우고 있는 모습을 형상화했습니다. 이어서 그려지고 있는 빛의 그림은 강릉 오죽헌에서 600년 역사를 간직한 특별한 나무 율곡매입니다. 율곡매는 신사임당과 율곡이 직접 가꾸었다고 전해지는 매화나무죠. 1000대의 드론이 붉은 매화꽃과 붉은 기둥을 그려내며 봄날 오죽헌의 찬란하고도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선비정신과 자연의 조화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율곡매는 오랜 세월 학문의 길과 가족의 사랑을 지켜온 상징이자 우리 강릉 시민의 자긍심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빛의 마지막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함께한 도약의 70년, 하나된 글로벌 강릉, 바로 이 숫자는 강릉의 시승경 70주년을 빛으로 그리고 도약하는 강릉의 미래를 상징하는 역동적인 빛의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강릉시는 올해로 시승경 70주년을 맞았습니다. 이렇게 드론 라이트 쇼의 마무리는 함께한 도약의 70년 하나된 글로벌 강릉의 이야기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올해 무려 1000대의 드론이 빛을 발하며 하늘에 우리 강릉이 낳은 인물 율곡 이이의 이야기와 함께 강릉 시민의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70주년의 이야기까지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보시고 환상적인.